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경글로벌마켓 김종학 뉴욕특파원입니다. 오늘장 10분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3대 지수 흐름부터 보겠습니다. S&P500 지수 강보합권 정도 0.02% 올라서 6,389.77이고요. 나스닥은 0.33% 올라서 21,178.58. 어느 정도는 기록 경신에 대한 기대도 있기는 하지만 상승폭이 조금씩 제한이 되는 모습이 시장 전체적으로 나타나고 있고, 다우존스 지수는 0.2% 내린 44,809.88, 이렇게 다소 혼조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지표가 되겠습니다. 금값은 0.54% 하락하면서 트로이온스당 3,317.70달러까지 살짝 내려와 있고요. 유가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러시아 관련한 발언이 나오면서 제재 영향 우려로 인해서 거의 3% 정도 상승한 67.09달러 서부텍사스 원유가 이렇게 거래되고 있습니다. 미국 10년물 국채 금리는 2.8bp 올라서 4.414%인데 오늘 장중에 진행된 5년물 금리, 5년물 국채 경매도 썩 좋지 않았었고, 미 재무부가 이미 예고했었던 대로 상당량의 또 국채 발행의 계획이 잡혀있는 모습들도 반영이 함께 되고 있습니다. 변동성 지수는 15.02로 0.6% 올라온 걸로 나타나 있긴 한데 여전히 낮은 수준 기록하고 있고, 유럽연합과 관세 협상 타결을 매듭지으면서 아이스 선물시장에서 달러 인덱스가 1%나 뛰면서 98.66이고요. 유로화는 1.195 정도까지 굉장한 올해 들어서 가장 큰 폭으로 하락을 한 상태입니다. 시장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들쭉날쭉 여전히 크게 올라가지는 못하는 흐름이고 지켜준 정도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S&P500 지수가 오전부터 조금씩 밀려서 막판에 올라왔지만 0.02% 강보합권 말씀드린 대로 나스닥도 장 막판에 좀 들어온 자금들이 있는 걸로 보이기는 하지만 역시 상승폭 크지 않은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고, 러셀 2000도 0.12%로 오늘 내내 부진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주춤한 모습인데 비트코인 가격이 0.98% 거의 1% 정도 내려가면서 24시간 기준으로는 11만 7천 달러 선에서 다시 묶여있는 모습이고, 한동안 꽤 좋은 모습을 보였었던 최고가 경신했던 이더리움도 경신 이후 다시 내려오면서 3,700달러 선 1% 정도 하락입니다. 리플도 2%대, 솔라나도 1.54%로 이렇게 주말 사이에 열기를 좀 식히고 가는 모습이고요.
Heatmap을 보면 전체적으로는 빅테크 가운데 이건 전체 주식을 뜬 건데 테슬라와 엔비디아를 비롯한 반도체를 몇 개를 제외하면 대부분은 조금 쉬어가는 그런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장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주말 사이에 어제 전해진, 한국에서는 월요일에 전해진 테슬라, 삼성전자와 테슬라 간의 계약 소식, 그리고 반도체 관련해서는 유럽연합에서는 이 반도체 장비에 대해서는 이번 관세가 또 예외되는 부분, 이런 것들이 긍정적이긴 하지만 역시 관세 타격을 받게 되는 업종들, 그리고 오늘 유가 하락의 영향으로 에너지 관련한 종목들 좀 부진하고 실적 앞두고 방향을 뚜렷하게 예측하기 어렵다 보니까 구글이나 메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대체로 보합권 내에서 큰 변동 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크게 큰 내용들부터 다시 보겠습니다. 뉴스가 어제 한국에서는 하루 종일 나온 뉴스이지만 다시 한번 보면 일본에 이어서 15% 관세를 유럽연합도 확정을 지었습니다. 상당한 대가를 치르게 되는데 1조 3,500억 달러에 달하는 자금을 미국에 투자하는 조건입니다. 에너지 구매 7,500억 달러, 미국 내 기존 투자 외에 6천억 달러 추가 투자가 있고 미국산 무기를 대량 구매하는 조건입니다. 비공개 협상을 하기 전까지 트럼프가 회견 중에는 반반이다, 상당히 불확실할 수도 있고 불확실하니까 빨리 협상해라 이런 압박들도 했었고 기분이 안 좋다고 하면서도 골프는 참 좋더라 이런 얘기까지 했었는데 결국에는 원하는 대로 모든 그림들을 완성 지은 트럼프입니다. 이번 협상에서 항공기나 항공기 부품 그리고 복제의약품, 반도체 장비, ASML 이런 것들이 들어갈 텐데 이런 품목들은 관세 예외 적용을 받게 되고요. 다만 이번 관세 15% 합의를 했지만 두 나라 사이에 이견이 있는 것이 의약품은 포함이 되지 않았다라고 트럼프가 얘기를 했지만 폰데어라이엔 위원장은 의약품까지 포함해서 15%다 해서 약간의 해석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반도체도 이번에 포함이 완전히 된 게 아닌데 러트닉 상무장관은 회견 중에 2주 내에 관련 관세를 발표하겠다. 그러니까 상호 관세는 8월 1일부터 시행이고 무역확장법 232조에 따라서 조사를 해온 의약품, 반도체, 목재, 구리 이런 품목들은 별도로 2주 내에 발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번 합의가 이루어지면서 시장은 그래도 무난한 가장 큰 고비, 무역전쟁의 위기를 넘겼다라는 반응을 나타내고는 있지만 유럽연합 내에서는 자동차 양보안을 많이 얻어낸 독일은 뭐 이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반응인 반면에 명품이나 이런 쪽에 가장 큰 타격을 받게 되는 프랑스는 굴욕적이라는 반응을 내놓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LVMH가 프랑스 증시에서 전날 2%나 하락했고 노보노디스크는 미국장에서 3% 넘게 하락하는 영향이 있고 유로화가 5월 이후 가장 큰 낙폭, 올해 들어서 상당히 부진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영국에도 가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고 있어서 좀 더 얘기를 들어보면 그 전에 중국과의 얘기가 있군요. 현재 오늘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는 미국과 중국이 스톡홀름에서 만나서 5시간 정도 첫 회의를 진행을 했습니다. 회담을 하면서 이틀 정도 진행이 되기 때문에 제미슨 그리어 무역대표부 대표의 발언대로 큰 어떤 돌파구를 마련하기 위한 자리라기보다는 지난 8월 12일로 연장하기로 했었던 90일간의 유예를 한 번 더 연장할지 아니면 그 전에 있었던 희토류 광물과 관련해서 자석류 수입과 관련해서 중국이 충분한 조치를 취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점검이 중심이 될 것이다. 따라서 양국 간의 어느 정도 합의에 대한 기대는 조금 있긴 하지만 큰 발표가 나오기는 어려운 자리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중국에 대해서 여전히 시장을 개방해야 되는 나라다. 일본도 열었고 유럽연합도 열었기 때문에 이에 대한 압박을 조금 더 같은 발언이긴 하지만 하는 발언들을 내놓고 있습니다. 현재 전해지는 걸로는 이번 협상이 중국과 잘 진행이 된다면은 시진핑 주석과 11월 말 아니면 11월 초에, 10월 말 아니면 11월 초에 만날 수 있다라는 관측들이 있습니다만 여전히 불확실하긴 하죠. 이 때문에 대만 라이칭더 총통도 일단은 미국 방문을 미룬 상태이고, 파이낸셜 타임스에 따르면 미국이 중국에 대한 기술 수출 통제도 일부 유예했다라는 그런 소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관세 문제를 건너뛴다고 해서 시장이 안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조금 전에 월스트리트저널 단독으로 나온 건데, 미 상무부 장관인 하워드 러트닉이 특허권자들에게 보유 특허 가치 1에서 5%까지 수수료를 매기도록 하는 방안이 검토된다라고 합니다. 미국이 받아서 관세 이외 추가 수익을 노린다라는 거고, 이렇게 되면 기업들에게는 부정적인 이슈가 제조업체들에게는 또 한 번 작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오늘 여러 발언들이 또 있었는데, 러시아에 대해서 휴전 압박이 있었습니다. 10월이 아니죠. 9월까지 당초에는 휴전을 해라 이렇게 50일 정도 시한을 줬다가 더 당겨서 10일에서 12일 정도 시간을 주겠다. 이렇게 되면 8월 9일 정도까지가 마지막 시한입니다. 이때까지 우크라이나와 휴전을 하라라는 건데, 만약에 이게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secondary 제재로 에너지에 대해서 100% 관세, 그러니까 러시아산 에너지를 쓰는 중국이나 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고율의 관세를 맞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미중 간의 합의와 별도로 또 다른 불확실성이 탄생을 하는 것이고, 이 때문에 유가도 많이 올랐고 러시아 루블화는 2%나 하락입니다. 유럽과의 합의 때문에 영향도 있지만 달러화는 상승세, 5월 들어서 역시 5월 이후에 가장 큰 폭이고요. 그리고 트럼프가 좀 전에 글을 하나 올린 것, 발언 중에, 트럼프 발언 중에, 글이 아니죠. 오늘 회견을 했었기 때문에 발언 중에 파월이 곧 떠난다, 곧 떠나고 그가 보고 싶을 것이다, 이런 얘기도 했습니다. 그러거나 말거나 이번 주에는 FOMC가 열리지만 7월 동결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태이고요.
시장은 미셸 보우먼이나 크리스토퍼 월러 이사가 반대표를 던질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두고 9월 회의에 인하할 신호를 보낼지에 대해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25bp 인하 가능성이 현재는 시작될 것이다 라는 의견을 골드만삭스를 비롯한 대부분의 기관들이 예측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EY 그레고리 다코 수석 이코노미스트에 따르면 미국의 성장이 진짜인지 아직 가려내기 어려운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연준의 행보를 제약할 수 있다, 이런 관측도 있습니다. 그리고 연준을 압박하기 위한 여러 수단 가운데 이렇게 연준 본부를 방문한 것도 있었지만 워싱턴 DC에서 아조리아 캐피탈이라는 곳에서 FOMC 투명성을 공개해라, 회의 내용을 공개해라라는 그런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걸 진행하고 있는 판사가 이게 정말 투명성을 위한 것이냐 아니면 너희 회사 홍보를 위한 목적이냐 이렇게 의문을 제기하는 그런 발언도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늘 채권시장에 영향을 주는 두 가지 이슈가 있는데 5년 만기 국채 경매는 생각보다 약합니다. 낙찰금리가 3.983%로 직전금리보다 상당히 올라온 상태로 거래가 됐고요. 응찰률도 2.31%로 낮고 간접입찰도 58% 선에 그칩니다. 그리고 미 재무부에서 국채 발행 계획 예상치를 내놨는데 7월에서 9월까지는 추정치가 1조 70만 달러 정도로 기존보다 4,500억 달러 이상 증가한 상태로 나왔습니다. 어느 정도 미리 예고를 하긴 했지만 역시 발행이 늘어날 걸로 보여지고요. 다만 10월 이후에는 5,900억 달러 안정이 될 것이다 라는 쪽으로 무게가 잡힙니다만 이렇게 되면 채권금리에게는 좀 부정적인 그런 이슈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종목별로 보면 오늘 뭐 한국 투자자분들에게도 많은 또 이제 기대나 관심들을 받았었던 테슬라와 삼성 간의 계약이 테슬라 주가에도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3% 올랐고요. 삼성전자 텍사스 테일러 팹에서 2나노급 A16, 일론 머스크가 추진하고 있는 로보택시와 앞으로 내놓을 옵티머스에 들어가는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게 됩니다. 2033년까지 8년 동안 우리 돈으로 환산했을 때 22조 8천만 원에 달하는 8천억 원이죠. 단위 잘못 썼네요. 8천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계약을 성사시켰고요. 글로벌 대형 공시라고 했었던 것이 일론 머스크가 본인이 맞다라고 인정을 하면서 굉장히 회자가 됐습니다. 현재에서도 오늘 내내 계속 여러 얘기들이 반복되고 있는데 머스크는 전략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거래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 계약 규모는 이번이 최소로 그냥 거래를 기재했을 뿐이고 생산은 더 늘어날 수 있다, 더 맡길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팹에서 직접 생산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공장의 어떤 가동을 더 진전시키겠다라는 그런 의도도 보이고 있어서 가깝기 때문에 자주 들리겠다라는 얘기도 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소식이 전해지면서 TSMC는 오늘 1% 정도 하락이고 인텔은 0.1% 오늘도 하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 테슬라는 A14를 현재 삼성에 맡기고 있는데 A15 버전은 TSMC에 대만 아니면 다음에 애리조나에 생산할 걸로 보여지고 A16을 삼성전자 텍사스 공장에서 생산하는 그런 두 개의 팹을 운영하는 쪽으로 돌아선 상태입니다.
그리고 테슬라 관련해 추가 소식 중에 라스 모라비라고 하는 엔지니어 담당 부사장이 지난 주말 사이에 샌프란시스코에서 했었던 발언들이 공개된 게 있는데, 사이버 트럭이 잘 팔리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작은 화물 트럭을 개발하고 있다, 내부적으로 논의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로보택시처럼 사람뿐만 아니라 화물을 운송하는 목적이고, 지난 2023년 출시 이후에 상당한 인기를 모으고 외관도 특이하지만 좀 더 수요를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차원이고, 유럽과 중국의 수출을 위한 크기나 무게를 좀 줄이기 위한 차원으로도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스모라비 부사장은 자율주행이나 로보택시, 옵티머스, 세미 이런 것들을 테슬라가 여전히 추진하고 있지만 매우 중대한 전환기이고 위기가 있지만 큰 또 상승세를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전환점이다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AMD가 오늘 4%나 올랐습니다. 이런 반도체 관련한 관심이 집중되는 가운데 MI350 관련한 신제품에 대해서 가격도 그렇고 매출이 상당히 늘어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주가가 탄력을 받았습니다. UBS의 티모시 아큐리 애널리스트는 목표가를 150달러에서 210달러로 상향 조정했는데 PC나 서버 시스템 성장도 그렇지만 데이터 센터 전체적으로 처음으로 연간 매출 100억 달러를 달성할 걸로 보이고, 지난 3월에 GT 시스템을 인수하면서 인프라 설계 부문도 수직 계열을 하면서 솔루션 부문을 강화한 것도 엔비디아에 이어서 사업성을 조금 더 높여볼 수 있는 기대가 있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파벳은 간단한 소식인데 아직 뭐 소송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 JP모건의 예측으로는 검색과 이 광고 독점에 대한 최종 선고가 8월 8일에 나올 것으로, 8일까지는 나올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 달 초가 되고요. 근데 만약에 이 구제 조치가 받아들여지지 않았을 때는 뭐 알파벳도 마찬가지지만 애플도 독점으로 공급하기로 했었던 그런 소비자들의 유입량이 줄어들면서 연간 125억 달러의 타격을 입게 되면서 두 회사 모두 위기가 됩니다. 다만 자발적인 구글 검색 엔진을 선택한 사용자에게 돈을 받는 식으로 타협안이 나온다면 중재안이 시장에서 용인하는 수준이 될 수도 있는데 아직까지는 여전히 우려하는 쪽에 시장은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피그마라고 하는 어도비가 관심을 가졌었던 온라인 디자인 회사가 이번 주 31일에 상장합니다. 목표가, 공모 가격이 기관이 아니라 개인들이 직접 정하면서 주당 30에서 32달러 선으로 잡혀 있고 11억 9천만 달러를 조달하게 됩니다. 기업 가치는 어도비 인수 가치 거의 근접한 188억 달러를 받게 되는 모습인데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평가로는 이렇게 되면 어도비도 상당한 수혜를 입을 수 있다라는 전망입니다. 그동안에 어도비가 AI에 밀려서 시장이 소외된 그런 종목이 돼버렸지만 사업이 매우 다각화되어 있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도비가 단순하게 이런 포토샵이나 프리미어나 이런 것들만 공급하는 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저평가된 실적을 주목받을 수 있다라는 평가도 있습니다.
그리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내일 실적을 내놓습니다. 다우지수의 운명을 결정지은 회사인데 지난해 연말에 임원이 사망한 데 이어서 이후에 최고 경영자가 갑자기 물러나면서 스티븐 햄슬리 전 최고 경영자가 복귀를 했고 이 이후에 처음으로 내놓는 실적이 됩니다. 무엇보다 2025년 연간 가이던스를 철회했기 때문에 이걸 다시 복원시킬지, 그리고 옵텀이라고 하는 핵심 이 보험관리 자회사가 수익성을 되찾는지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이고, 시장은 지난 5월 기대치보다 낮춘 4.48달러의 주당 순이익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거는 지켜줘야 되는 숫자가 되겠습니다. 연간 가이던스가 주당 20달러까지는 제시될 가능성이 있는데 이것도 시장은 오늘은 조금 올랐지만 그 폭은 크지 않은 것에서 경계감이 나타난 걸로 볼 수 있습니다. 메타는 하락했습니다. 초록색으로 제가 표시했네요. 빨간색으로 표시해야 되는데 에실로 룩소티카와 관련해서 메타 레이밴 선글라스 수요가 상당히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에실로 룩소티카 실적이 있었는데 상반기 실적이 생각보다 조금 낮기는 했지만 그래도 4.1% 성장했고 북미에서 슈프림 인수로 5.5% 성장하는 그런 안경 전문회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페이팔 홀딩스가 100개 이상의 암호화폐를 결제 지원하는 Pay with Crypto 기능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더리움, 테더, 그리고 USDC까지 들어가게 되고 개인 지갑과 연결해서 상점에서 결제를 하게 되면 바로 이 법정화폐 달러로 아니면 PYUSD라고 하는 페이팔이 직접 만든 이 코인으로 바뀌었다가 판매자에게 입금이 되는 구조입니다. 판매자가 이 PYUSD를 바로 인출하지 않고 달러로 바꾸지 않으면 연 4% 이자를 지급하는 방식으로 시장 규모를 키우겠다라는 구상인데 오늘 주가는 0.31% 정도 상승하는 데 그쳤습니다. 도어대시는 1% 정도 오늘 하락하기는 했지만 스포티파이의 글로벌 광고 총괄이었던 리 브라운, 굉장히 광고 전문가로 알려져 있고 8월부터 수익 책임자로 활동하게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워너브라더스가 스트리밍과 케이블 TV 분리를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하면서 1.5% 상승을 했고, 나이키가 월가에서 매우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많이 부진했지만 JP모건은 재고 과잉을 이제 해소하게 되고 러닝화나 농구 이렇게 전문 스포츠 선수들에 맞춘 라인업을 신제품으로 구성을 하면서 사업 재편이 5단계로 회복 단계에 들어가는 초입에 들어갔다라는 긍정적인 평가가 비중 확대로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케이던스 디자인이 조금 전에 실적을 내놨는데 시간외에서 6% 급등 중이고요. 매출액과 조정 주당 순이익이 예상을 모두 상회했고 그 배경은 인공지능 중심의 반도체 설계가 상당한 수요가 있다라는 그런 설명이어서 하반기에도 강한 실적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네, 뉴코어와 월풀은 실적 이후에 4% 12% 굉장히 하락 중입니다. 네, 내일은 상품교역수지 소매재고 데이터 있고 컨퍼런스 보드의 소비자 심리지수 구인이직 보고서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실적은 프록터앤갬블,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이렇게 주목할 만할 것 같고요. 페이팔도 있고 마감 후엔 비자와 스타벅스 실적이 공개됩니다. 네, 오늘장 10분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내일 장 정리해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